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성북구에서 온 지금 이제 대학원에서 연극을 공부하고 있는 이혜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도봉구에서 온 어, 연극으로 사람들 만나는 이향은입니다.
쉬면서 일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것들을 조금 더 기대하고 있습니다.
뭔가 새로운 작업에 자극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면서 왔습니다.
음.
메기매운탕 메기찜 드셔보셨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laughs> 처음입니다.
처음입니다.
충남 예산에 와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처음입니다.
처음입니다.
<laughs>
자, 여기는 메기매운탕 메기찜 전문점 양어장집이라고 합니다. 혹시 괜찮으실까요?
어, 너무 좋죠.
기대하고 있습니다. 처음이에요.
좋습니다. 한번 먹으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음.
어때요?
음.
어때요?
맛있어.
괜찮아요?
맛있어요.
엄청 부드럽네요.
음.
메기 처음이죠?
응. 안 비린데요?
안 비려,
하나도 안 비리죠?
응.
안 비려. 맛있었어요. 되게 부드럽고 그 민물고기는 흙냄새 난다고 다들 호불호가 있는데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
음, 맞아. 음, 음, 음. 저도 사실 냄새 난다 그래가지고 약간 아, 그래도 먹어봐야지 하면서 왔는데 어, 사- 냄새도 안 나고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음.
그냥 그냥 진짜 생선조림? 안 비린 생선조림?
음. 음. 제주도에 한 달 살이 할 때인데
아,
네.
노느라 바빠가지고 한 달 뒤에 넣었다?
그때구나. 어, 어,
샀다? 그랬더니 왜 이제 사냐는 거야.
어.
지금 최고층인데. 그때 이후로 한 번도 안 오르더라고.
아이고.
여기 사람 있어요!
우째 어떡하면 좋아.
<laughs> 나름 여유 있는 돈을 넣었어가지고 막 고생하진 않았지만 지금 여유가 없으니까 그게 자꾸 그리워.
어, 어.
구십, 마이너스 구십팔 퍼센트?
와, 와.
그러면은
구십칠 점 몇? 막 이러던데? 그 정도 되잖아요?
네.
가슴이 안 아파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무 생각도 안 드는구나.
어, 근데 나는 원래 애초에 빨간불을 본 적이 없어. 그래서, 그래서 막 희망 고문 이런 게 없어.
연극 활동하시는 이야기 잠깐 들려줄 수 있어요?
음, 네.
네. 초등학교 강당으로 찾아가서 이제 밧줄을 동그랗게 이제 깔아가지고 원형 무대에서 이제 공연을 했던 적이 있어요. 스토리 시어터 형식이 저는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배우가 배우이지만서도 이야기꾼으로서 뭔가 역할을 입었다 벗었다 하면서 다양한 역할이 되고 이야기를 들려주고 또 사람들이랑 그걸 통해서 상상과 변형을 통해서 만나지는 과정이 되게 재밌어서.
음. 그들이 있는 곳으로 우리가 찾아간다.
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그들에게 공유한다. 아무래도 일상의 공간으로, 거창하게 말하면 뭔가 일상의 예술? 그런 의미들을 담고 아이들을 만나다 보니 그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음, 음.
관객석과 무대가 분리되어 있지 않고 정말 이렇게 가까이서 같이 마주보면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좋아하는 연극입니다. <laughs> 오늘 예산 처음 와봤는데 되게 고즈넉하고 조용하고 정말 가만히 있어도 되게 힐링되는 곳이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음, 저는 가장 좋았던 게 어쨌든 도시에서 벗어나서 가장 첫 인상이 하늘이 되게 넓게 높게 보이는 거?
음.
뭔가 건물들 사이로 항상 이렇게 조금씩 보이던 게 아니라 뭔가 되게 넓은 하늘? 게다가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서 구름 하나 없이 되게 이 파란 게 펼쳐져 있는 게 가장 먼저 들어왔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어떠셨어요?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laughs>
어, 올라오는 거는 조금 힘들었어요.
어, 조금 사실 조금 힘들었어요.
네.
<laughs> 아, 근데 저기서 여기를 바라보는 순간 아, 올라올만 했다.
근데 고진감래였다. 아, 달다.
아, 그래서 고진감래구나.
달다. 어, 그래서 고진감래구나.
<laughs>
사실 요 위에서 만났던 아저씨가 바로 저기 보이는 길까지 차가 올라올 수 있다.
음.
정말 죄송합니다.
아,
<laughs>
근데, 근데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몰랐어요.
어.
올라오는 길도 재밌었어요. 도토리가 되게 많았는데, 어, 그래서 올라오는 길도 조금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색다른 경험이어서 저는 좋았었던 것 같아요.
어, 밤이랑 도토리가 진짜 많더라고요. 음. 음.
창작 관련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잠깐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는 요새 희곡 쓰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일은 아니고 공부를 시작했는데 짧은 희곡을 한 편 쓰고 있어요. 혼자서 몰입할 수 있는 공간을 찾아다니는 중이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여기 와서 고택에서도 산책을 하면서 그런 좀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음.
아무튼 환기가 되게 많이 됐던 것 같아요.
향은님은 오늘 첫인상 어떠셨습니까, 예산?
예산 첫인상, 저는 그게 되게 좋았어요. 되게 조용한 거. 왜냐면은 어쨌든 도시에서는 너무 뻔한 말이긴 하지만 시끄럽고 붐비고, 특히 저는 아침마다 어쨌든 지하철을 타고 일하는 데로 오고 가는데 그때마다 사실 숨이 너무 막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여기 딱 와서, 그리고 여기 올라와서 가장 좋았던 건 숨 쉴 때 그 공기가 다른 게 느껴지는 거. 예산의 첫인상은 그 공기가 저한테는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창작 일을 하시는 청년분들에게 쉼에 대해서 한 말씀 좀 남기자면?
저는 쉰다는 게 숨 쉰다라는 거랑 되게 연결이 되는 것 같아서 잘 쉬었을 때, 잘 숨을 쉬었을 때 그때 뭔가 새로운 발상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작업실에서 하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가끔씩 이렇게 좀 나와서 새로운 공기로 좀 몸을 환기시키면 또 재밌는 작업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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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저 혼자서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공간을 그냥 가는 거? 그거 자체가 되게 새로운 자극이 되고 그게 그냥 쉬는 게 되는 것 같아요. 뭐, 뭐 하면서 살 것 같아요? <laughs> 사실 감이 잘 안 오긴 하는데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건 그 지역만의 무언가, 그 지역만의 되게 고유한 무언가를 탐색하고 탐구하는 걸 좋아하는데, 사실 여기 왔을 때 그 고택이 저한테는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어. 음. 음. 음.
왜냐면은 그 고택을 봤을 때 아직 남아있는 흔적들 같은 게 보이더라고요.
음, 음, 음.
되게 기둥들의 흔적 같은 거라고 해야 될까? 그 지역의 어떤 지역 문화? 탐구하고 그것과 관련된 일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음. 저도 고택이 되게 오늘 인상적이었는데 여기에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보면서 아, 여기에 고유하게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사람들이랑 조금 다르게 예술로서 나눠볼 수 있는 작업은 또 뭐가 있을까? 이런 고민하면서 지내지 않을까?
음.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민속촌 오리 일 번, 이 번 메밀향의 메밀칼국수, 삼 번 광시갈비탕, 사 번 한일식당 국밥.
전 오리.
오리.
제, 제일 비싸서 그런가요?
꽥꽥.
<laughs>
아, 뭐 오리가 뭐 구워 먹는 건가요?
어.
<laughs> 뭐 또.
백숙입니다.
아, 백숙?
아, 따뜻하겠다.
음.
그럼 내일 식사는 백숙으로 확정입니까?
네.
뭐든 어, 사실 상관없는데.
뭐든 사실 상관없는데.
좋습니다. 일 번 예당호 인근의 물안개, 이 번 대흥관아, 삼 번 남연군묘, 사 번 고덕 오추리고택, 오 번 가야산 일몰.
저는 대흥관아.
송전탑 일몰.